우리가 읽은 이 두 절의 말씀의 배경에는, 배경을 보면 어, 이 말씀이 기록된 시기는 북이스라엘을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라는 왕이 치리하던 때의 일입니다. 이때에 아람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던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게 됐습니다. 당시에 앞서도 지난번에도 한 번씩 전한 말씀, 전한 내용이지만 이스라엘의 이런 성을 건축하는 구조를 보면, 이거는 제가 신학교 다닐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대학 교수로 이렇게 재직하시면서 성경 지리를 연구하시고 하시던 교수님이 어, 신학교에 와서 이제 히브리어를 가르치시고 이러면서 또 성경 지리를 가르치시고 하면서 설명을 해줬던 내용인데, 성경을 보면 이런 사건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 공성 무기를 베풀고 성을 쳐서 함락시키는 게 아니라 둘러싸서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굶주리게 하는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군대가 몰려올 때 그 군대가 한둘이 몰려오는 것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군대며 이런 짐승이고 이렇게 오는데, 그 군대가 성을 둘러싸서 그 성에 비축된 식량이고 뭐고 다 떨어질 때까지 둘러싸서 굶주리게 한다는 게 사실 이해가 잘 안 갈 수 있는 내용입니다. 군사력이 더 크면 공성 무기를 베풀고 애초에 이길 수 있으니까 와서 이렇게 둘러 진치는 건데, 공성을 할 수 있을 정도로의 군대가 왔으니까 둘러 진을 치는 건데 왜 둘러싸서 이렇게 있을까 의문이 되지만, 이스라엘의 성이 지어진 모습을 보면, 성터를 보면 이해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땅을 이렇게 굴곡이, 우리나라처럼 굴곡이 많은데 우리나라 이런 산성이 지어져, 지어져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도 높은 지대에다가 성을 건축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건축법은 한 성을 지었다가 새롭게 성을 짓거나 혹은 성이 무너졌다가 그 위에 다시 짓게 되면 그 성터를 다 치운 다음에 짓는 게 아니라 성이 무너졌던 그 터 혹은 앞에 지어졌던 어떤 터를 더 높게 덮어버리고 그 위에다가 또 성벽을 올려서 짓기 때문에 쳐들어오는 입장에서 이 성이 워낙 높이 있어서 이게 뭐 쳐들어가서 이길 수 있는 존재, 종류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것을 공성을 해서 성벽을 타고 올라가서 하고 이 치거나 아니면은 공성 무기를 베풀어서 치려면 워낙 단단하게 토대를 쌓고 또 쌓았던 데 또 쌓고 또 쌓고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튼튼하기도 하고, 타고 올라가서 치려면 한 열 배 이상의 병력이 와도 어렵다고 하는 곳이 천, 천혜의 요새라고 하는 곳이 이스라엘의 이런 성들의 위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람 군대도 쳐들어와서는 그 성벽에 대해서 공성 무기를 베풀어서 성벽을 허물고 쳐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성을 꽁꽁 둘러싸매고 안에 있는 식량이 다 떨어지고 극심한 기근이 들도록, 그래서 안에 있는 사람이 다 굶어 죽거나 나와서 항복함에 이르기까지 하려고 둘러싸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아람 군대가 의도한 대로 성벽에는 양식이 떨어져 가고 이제 사람들이 굶어 죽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심했는지 말씀의 앞부분을 보면 이 성의 기근이 부모가 사랑하는 자기 자식을 삶아 먹을 정도로에 이르렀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볼 수 있는 것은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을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시대에 이 세겔이라는 단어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쉽게 생각하면 당시에 장정 한 명을 종으로 노예로 살 때의 가격이 은 삼십 세겔입니다. 이 옛, 옛 시대에 어떤 여인이나 혹은 아이들의 몸값보다 노동력을 제공할 수 있는 남성 장정한 장정의 이 가격이 비쌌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나귀 한 마리, 나귀 머리 하나에 팔십 세겔을 했다는 것은 먹을 것도 별로 없을 그 나귀 머리 그거 하나에 사람 장정 두 명에다가 여인이나 아이를 얹은 가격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게 극심한 기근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아내는 그런 돈을 지불할 수 없는 이들, 가진 것이 없는 이들은 수도 없이 굶어 죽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니까 여호람 왕이 이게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재앙이다 해서 당시에 이 성내에 있었던 엘리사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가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로부터 엘리사 선지자에게 말씀이 임했는데 내일 이맘때가 되면 성벽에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셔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고운 밀가루 한 사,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개역 개정 거를 인용을 해놨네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내일 이맘 이 시간대가 되면 성문에서 이 곡물을 거래를 하는데 아무런 재앙이 없을 때랑 똑같은 가격으로 거래가 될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말씀인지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후에 나오는 이 장관의 반응대로 하늘에 창을 내셔서 곡물을 쏟아 부으신들 아람 군대가 여전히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또 굶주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람 군대가 그대로 있어서는 아무리 거기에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에 메추라기를 불러서 이스라엘 진중에 거하게 하신 것처럼 거기다 무슨 곡물을 때려 부으신다고 한들 그 성문에서 정상적인 가격에 거래가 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이 아람 군대가 완전히 없어져야 이 말씀대로 성문에서 정상적인 이런 거래가 일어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완전히 그 성내에 있는 이 기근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경제가 안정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아람 군대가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아람 군대가 도망을 물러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상식선에서 볼 때에 군대가 사라진다고 해서 당시에 무슨 무슨 오늘처럼 화물 트럭이 있어서 혹은 비행기가 있어서 어디서 갖다 날 수 있는 종류도 아니고 파발을 띄우든지 어떤 사람들을 보내서 인근에 있는 성, 몇십 킬로 떠져 있는 성에 가서 도움을 청하고, 애초에 이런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아무런 반항을 못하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주변 성에도 여력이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웃 나라에 가든지 아니면은 좀 상황이 좋은 어떤 성에 가서 곡물을 이렇게 받아오든지 방법을 써서 가져와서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건데, 애초에 이런 군대가 에워싸서 완전히 극심한 기근에 든 성이 모든 식량 문제가 해결되고 그것도 넘어서 남아 돌아서 정상가에 거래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겁니다. 애초에 식량으로 지원을 받는다 그래도 최소한 며칠, 몇 주는 가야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장관이 한 말이 정확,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거죠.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느냐. 아무리 창을 내도 군대는 그대로 있고 또 군대가 물러난다고 해도 우리가 어디서 이 식량을 구하겠느냐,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대로 장관은 하나, 이 하나님 여호와 주의 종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지극히 상식적으로 이치에 맞는 일입니다. 이것이 해결된다는 것은, 그렇게 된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는 불가능한 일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 경우에 이 성경의 말씀을 볼 때에 이런, 이런 장관의 이런 반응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믿음이 없어서 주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저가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저 말씀을 믿지를 못해가지고 저렇게 믿음 없는 소리를 했을까? 왜 저렇게 함부로 말을 내뱉어가지고 저렇게 화를 자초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약속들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시고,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의 삶에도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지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마주한 그 어떤 문제가 이 사마리아의 성중에 임한 이 기근보다 더 큰 문제가 있을까요? 우리의 삶, 삶 속에 아무리 큰 문제가 있었다고 한들 이 사마리아에 임한 이 절대적인 기근보다 더 큰 문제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그 모든 문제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들을 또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신 말씀들을 절대적으로 믿고 아멘으로 의심치 않고 그걸 믿고 붙들었느냐? 우리가 정직하게 생각해보면 절대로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성경의 말씀들을 볼 때 왜 우리는 이렇게 마치 절대적인 믿음을 가진 이들인 것 마냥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일까요? 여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것이 주의 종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저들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임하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왜 저가 믿지를 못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모습을 나타내시거나 하늘을 울리는 강력한 목소리로 말씀해 오신 사건이 시내산에 강림하셨을 때 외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앞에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 장관이 들은 것 또한 엘리사 선지자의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노라고, 이런 뜻을 주셨노라고 엘리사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수없이 많이 하는 실수는 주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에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주의 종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기록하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오시고 또 하나님께서 앞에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하여 말씀해 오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지를 못하, 못하고 그저 성경에 기록된 옛날 말, 옛날 어떤 역사 정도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또 주의 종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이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지 못하면 오늘 이 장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치 않고 불신하는 결과를 우리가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볼 때에 담대하게 어떻게 저가, 저들이 저렇게 믿음 없는 말을 했을까 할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 우리랑 별로 관련이 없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시킬 때는 전혀 다른 문제가 되지만 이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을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다고 한들 그것이 우리가 믿는 것이 우리에게 별로 어렵지 않은 것은 그 당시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옛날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다더라. 이것이 지금 우리 앞에 와서 지금 우리 앞에서 당장 하나님께서 이 배곧 앞바다 물만 가르신다고 해도 그것이 믿어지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지금 우리 눈앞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내 앞에 닥친 어떤 문제에 대한 하나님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행하셨다고 하더라 하는 정도는 우리가 하나님은 전능, 전능하시니까 얼마든지 하시지 쉽게 믿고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어떤 하늘을 울리는 두려운 목소리로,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울리는 그런 목소리로 우리들에게 말씀해 오신다면, 이런 하나님의 약속들을 말씀하신다면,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이 어떤 약속의 말씀을 하늘을 울리는 목소리로, 우리가 저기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주의 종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처럼 하늘에서 어떤 광채가 비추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들려오거나 이러면 믿지 않을 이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주의 이 성경의 말씀에, 말씀을 통해서 또 주의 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을 때야만 우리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약속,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장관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성경 이후에 일어, 일어난 일들을 보게 되면 사마리아 성문에서 굶주려 가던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어느 날 성문에서 이 성중에 임한 기근과 함께 쫄쫄 굶고 이렇게 줄여 죽어가다가 생각하기를, 우리가 성중에 들어간다고 한들 성중에 들어가서는 굶어 죽겠고, 애초에 이 나병 환자가 밖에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이런 법이, 이스라엘의 법에 나병에 걸린, 이 문둥병에 걸린 사람은 공동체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밖에서 자기들끼리 모여 살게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래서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사마리아 성 밖에 성문, 성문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네 사람이 성 안으로 들어가 보자니 성 안에 들어가 봤자 어차피 양식을 구할 길은 없고, 성 안에 들어가 봤자 어차피 우리가 굶어 죽는 것은 똑같으니까 우리 아람 군대에 가서 항복을 하자. 만약에 아람 군대가 우리를 살려줘서 먹을 양식이라도 내어주면 우리가 살 것이고, 안 그러면 어차피 굶어 죽을 거 가서, 가서 죽으나 안에서 죽으나 똑같으니까 가서 항복을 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아람 군대를 향하여 가, 다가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아람 군대를 향해서 나아갈 때 이 일 위에 역사하셔서 아람 온 군대로 하여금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신 것입니다. 땅이 흔들리고 온갖 병거의 소리가 들리고 군대가 떠드는 소리가 들려오는 이런 소리를 듣게 하셔서 아람 군대로 하여금 생각하기를, 아, 저 이스라엘 왕이 이제 죽게 되니까 다른 나라의 도움을 청해서 다 도움을 청해서 값을 지불하고 군대를 빌렸구나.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우리 아람 군대를 쳐서 물리치, 물리쳐달라고 그렇게 도움을 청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 들리는 군대의 소리가 워낙 크니까 두려워하여서 그 아람 군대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버려두고 도망을 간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항복하겠다고 아람 군대의 진영에 이르러서 보니까 진영에 군대는, 군사는 한 명도 보이질 않고 그들이 버리고 도망간 온갖 물자며 먹을 것이며 병기며 이런 것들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은 그 성중에 이르러서 그것을 보고는 마음껏 먹고 즐기고 온갖 그 아람 군대가 약탈했던 그 모든 금은 보화를 챙기면서 그렇게 즐겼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깨달음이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이러한 큰 역사, 이 구원을 이루어 주셨는데 우리가 이것을 우리끼리 먹고 마시고 챙기고 즐기고 저 성중에 사람들이 우리 민족이 수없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외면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앙을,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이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가서 봤더니 아람 군대가 다 도망가고 성중에 온갖 먹을 양식이 있고 온갖 보물들이 쌓여 있습니다. 병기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 나와서 이거, 이 하나님 주신 구원을, 이, 이 모든 양식을 얻고 이 성중에 주린 이 고통받는 이 기근을 해결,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전한 겁니다. 그런데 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사건이지 않습니까? 아람 군대가 당장 수 오랜 기간을 둘러싸고 기근에 처하게 해서 이제 성에는 저항할 힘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아람 군대가 조금만 올라와서 치기만 해도 굴러, 둘, 굳이 둘러싸서 기근에 주려 죽게 안 만들고 이제 다 힘 빠졌으니까 올라와서 치기만 해도 얻을 수 있는 성인데 그 오랜 시간을 투자하고 군대를 투자해 놓고서 그냥 물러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기를, 아, 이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래 버티니까, 우리 사마리아 성중에 있는 사람들이 오래 버티니까 물러가는 척하고 매복해 있다가 성중에 있는 군사들과 백성들이 나오면 사로잡아서 이 전쟁을 끝내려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왕이 오늘 하나님의 종 엘리사 선지자에게 대답했던 그 장관으로 하여금 그 성문을 지키게 하고는 정탐꾼들을 보내서 그것을 살피게 합니다. 그런데 정탐꾼들이 나가서 살펴보았더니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전한 말처럼 아무리 가도 군사는 코빼기도 보이질 않고 그들이 살겠다고 도망치면서 버리고 간 온갖 의복이며 장비가 땅에 널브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왕에게 와서 회보를 합니다. 이 회보를 할 때 그 주변에서 들었던 이스라엘, 이 사마리아 백성들이 밖에 양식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당장 아이를 삶아 먹는 지경에 이르렀던 그들에게 있어서 나가기만 하면 살 수 있다는 것은 참을 수가 없는 소리였을 것입니다. 잠시라도 버틸 수가 없는 소리였을 것입니다. 이 온 사마리아에 있는 백성들이 성문으로 뛰쳐나가면서 성문을 지키고 있던 그 군대 장관은 그곳에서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문을 지키면서 그 앞에 아람 군대가 버리고 간 그 진영을 두 눈으로 보기는 했지만 그것을 먹지는 못하고 그곳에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보다 크시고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나타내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거짓말을 하실 수 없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신, 나온 말씀은 언제나 반드시 역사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나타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다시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산을 적시고 들을 적시고 또 강에는 물을 공급하여서 산과 바다와 하늘에 있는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을 주고 또 필요한 모든 것을 얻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나서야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 또한 결코 헛되이 돌아감이 없이 반드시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나, 이루고야 만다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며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모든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에 언제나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쉽게 또 수없이 많이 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우리의 육신에 속고 눈에 보이는 감각에 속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나 쉽게 망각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불신자의 모습을 취하기가 쉽, 쉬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는 자는 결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장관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상식에 어긋났기 때문에, 절대로 그, 그가 생각하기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경우의 수를 떠올려 보아도 절대로 되어질 수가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의 상식과 육신의 느낌은, 감각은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마귀도 그 가운데 끊임없이 역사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것을 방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식 위에 계시는 분이시며 상식의 영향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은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오시고 선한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신지, 얼마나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맛보고 그 기적을 체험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조금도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은 결코 변함이 없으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도 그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지금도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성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심을 믿지 않으려 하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믿노라 하면서도 그때는 특별한 목적이 있으시니까 그렇게 행하셨겠지. 그 믿음의 선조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이겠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것은 아닐 거야. 그때는 그게 꼭 필요했으니까 역사하셨겠지. 그때는 성경을 기록해야 하니까 역사하셨겠지. 지금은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섭리대로 행하시고 이 기적은 행하시지 않으실 거야. 수없이 많은 핑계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의 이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불신으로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고 그 은혜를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만 가지 축복의 말씀들을, 또 주의 종을 통하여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이 은혜를, 이 복을 충만하게 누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을 수 없는 중에 믿고 바라는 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붙드는 자들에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닥치는 문제들 가운데 우리 자신의 능력, 우리가 가진 것, 우리의 환경을 쳐다보면서 낙심하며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다니엘과 세 친구의 사건을 보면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풀무불 가운데 던져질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전에 따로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살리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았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대로 역사하셔서 그들을 인간의 상식과 이치를 넘어서는 풀무 불 가운데서 그들을 건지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사마리아의 문제와는 비교도 안 되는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들 앞에서 절망하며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가운데 굳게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뜻을 또 우리에게 나타내신 사명을 담당히 담대히 감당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능력은 우리가 지금껏 이룬 우리의 인간적인 성취도, 환경도, 재물도, 힘도, 건강도, 지혜도, 또 우리가 맺은 인간관계들도 아닌 오직 믿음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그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주의 백성들의 힘과 지혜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 땅에서의 삶에서, 삶에 있어서 모든 문제를 이기고 인간의 상식으로는 꿈조차 꿀 수 없는 원대한 목표를 이루는 위대한 승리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이 마귀의 권세와 싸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는 인간으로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이 불가능한 목적을 이루는 사명자요 십자가의 군병으로서의 승리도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는 삶은 이 세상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자와 마찬가지로 무능하고 어리석고 죄된 삶이요 부끄러운 삶의 불가함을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며 이 시간 함께 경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매 순간마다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